광고 대행사 어떻게 생각을 하시죠?
광고라는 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정답은 없어요. 뭐 적당한 건 없어요. 사실 광고에서.
<laughs> 예.
꼼수인데 꼼수를 알려드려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그냥 강도들인데.
<laughs>
이게 저 밥그릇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저런 이룬의 이룬입니다. 오늘은 코리아교육그룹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계신 차대리님을 모시고 소상공인에 관련된 전반적인 마케팅의 이야기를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 이야기들을 제가 좀 들어봤어요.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광고 대행사 어떻게 생각을 하시죠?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하는 이유는 일반 이제 자영업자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광고 매체를 잘 다룰 줄 모르세요.
네네.
그래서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하는 거고, 또 어떤 컨셉으로 또 어떤 또 이미지로 광고를 내보내면 더 효과적인지 모르기 때문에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광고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창업을 하신 분들이나 식당 그리고 뭐 헤어샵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광고 대행사들을 통해서 이렇게 마케팅을 진행을 하고 계신 건가 아니면은 스스로 좀 해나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광고라는 게 이제 물론 이제 기획하고 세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팅 이후에 그 데이터들을 보면서 어, 좀 더 에이비 테스트도 하고 이게 솔루션을 찾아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
예.
예, 그런 면에서 광고 대행사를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하지만 이 광고라는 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들여다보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면 충분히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광고 대행사를 잘 고르는 방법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맞- 네, 네,
업주 입장에서는 적은 비용에서 큰 효율을 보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어떻게 고를 수 있는지를.
정답은 없어요. 뭐 광고를 잘한다 못한다 이런 정의는 없지만 주로 이제 소상공인 분들은 뭐 티비 씨에프 같은 거 못 하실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렇죠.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제 바이럴이나 키워드 광고나 아니면 온라인 배너 광고 이런 걸 하실 텐데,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광고 대행사에서 그 일을 쳐낼 수 있는 역량이 되느냐, 이게 저는 제일 포인트라고 봐요.
음, 음,
인원은 되게 적은데 맡은 광고주가 너무 많으면 현실적으로 한 명당 담당하는 광고, 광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신경 써드리기가 힘들어요.
음, 네. 어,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은가요?
그렇죠. 광고 대행사는 뭐 적게는 다섯, 다섯 명, 많게, 많은 뭐 회사는 뭐 몇백 명도 있지만 레퍼런스도 좀 보셔야 돼요.
다섯 명?
그러니까 광고 대행사마다 홈페이지가 있는데 들어가 보셔서 어떤 광고를 해봤는지, 예, 내 업종이랑 맞는, 어울리는 광고 경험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좀 검토해 보셔야 됩니다.
음, 업주님들을 찾아가서 레퍼런스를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거기에 좀 이제 현혹이 되는 경우가 좀 있기는 한데,
보통 그 영업하시는 분들이죠. 광고 영업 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오시는 경우는 썩 좋은 결과를 제가 보, 이제 들어보진 못한 것 같아요.
예.
직접 찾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한 곳을 통해서 광고를 하시는 게 아니라 두 군데 정도는 컨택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죠.
아, 음,
왜냐하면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그 일 화에 버섯섬 샤브샤브 그 사장님이 일 년에 백오십만 원 정도를 지출을 하셨다고 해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죠?
제가 그 블로그를 몇 건을 작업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버섯섬 샤브샤브라는 키워드로 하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런 키워드들은 뭐 브랜드 키워드라고 경쟁이 되게 적은 키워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용이 저렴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반면에 샤브샤브 맛집 이런 것들은 경쟁이 되게 치열하기 때문에 올리기도 힘들고 그만큼 상위 노출이 어렵기 때문에 비용이 더 크죠.
음.
근데 몇 건을 하셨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최소 열다섯 건에서 삼십 건 정도는 하셔야 적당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월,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을 뭐 십이로 나눴을 때 나오는 비용이 한 달에 몇 건 정도를 올라가는지를 지금 삼십 건 정도라고 하셨으니까 아, 한 달에 두 건 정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지, 예, 업주님들이 그런 걸 좀 잘 체크해 보시면 이 회사가 잘 하고 있구나, 예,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네요.
네. 음. 네. 한 달에 두 건 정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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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해 마셔야 될 게 여기서 키워드마다 단가가 다 다릅니다.
아, 키워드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브랜드 키워드이기 때문에 경쟁이 적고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렇다면 그 키워드 단가를 우리 업주님들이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키워드 리스트를 그 대행 업체에 보내주세요.
음,
예, 보내드리고 견적서를 먼저 달라 말씀해 주시면 견적서를 그쪽에서 보내줍니다.
음. 근데 업주님들이 사실 그 장사하시고 일하시느라고 바빠서 그 키워드 리스트들을 좀 보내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음.
네. 네.
키워드 리스트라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식당을 한다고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도 키워드 리스트? 그럼 어떻게 그 키워드 리스트를 찾아야 될지 거기서부터 좀 막힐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샤브샤브 맛집이라고 치면은 그 네이버는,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 아래 연관 검색어가 떠요.
연관 검색어.
소비자들은 거기 안에서 이제 벗어나지는 않거든요, 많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시고 키워드 리스트를 추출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만들어진 키워드를 이제 대행 업체에 보내주면 이 키워드별로 한 건당 얼마인지를 딱 보내줍니다.
음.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 군데에만 물어보지 마시고 적어도 두 군데에는 물어보셔서 견적을 비교해 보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예, 네이버에서 내가 쳐보고 싶은 것들, 예를 들어서 일 화의 그 사장님은 산곡동에 계셨으니까 산곡동 치면은 이제 연관 검색어들이 나오고, 산곡동 샤브샤브 치면 또 연관 검색어들이 나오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한 몇 개 정도가 적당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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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샤브. 음. 그쵸. 그쵸. 적당한 건 없어요, 사실 광고에서.
<laughs> 아, 그래요?
많이 할수록 사실 좋은 거고, 그리고 또 키워드마다 소위 이제 쿼리수라고 하는데 노출수, 소비자가 얼마나 검색하느냐 이게 있는데 그거는 사실 좀 너무 디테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아, 아, 그런 것들은 이제 전문가한테 맡기는 수밖에 없겠네요.
네, 전문가가 아니어도 할 수 있지만 뭐 화면을 띄우고 보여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음, 제일 비싼 거는 많이 검색을 하는 거고, 예, 검색을 안 하는 거는 예, 저렴하고, 그러니까 쭉 위에서부터 아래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비싼 것들을 위주로 좀 보고, 비싸지 않지만 나는 이게 필요하다 싶은 것들은 좀 이렇게 같이 섞어가지고 가격을 잘 협상을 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저렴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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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네.
자, 그렇다면 광고 대행사는 어떤 형식으로 돈을 벌게 되는 거죠?
크게 보면 이제 결국엔 수수료인데 이제 수수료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음.
매체라고 하죠. 뭐 네이버, 다음, 구글 이런 걸 매체라고 하는데 매체사에서 광고 대행사에게 정해진 수수료를 주는 경우가 있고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뭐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주는데 그렇지 않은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 수수료라는 게 그러면 네이버에다가 광고를 했다고 네이버가 다시 아, 페이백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페이백을 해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광고주가 백만 원을 썼으면 십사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십사만 원 정도를 그 광고 대행사에게 주는 거죠.
네. 네.
쓴 돈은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런 구조적인 이 퍼센트로 이제 인센티브가 가기 때문에, 어, 광고 대행사 입장에서는 광고비를 많이 쓰게 하는 거죠.
음.
그래야 매출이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일단 많은 업장들을 이제 거래처로 가지고, 그리고 그 업장들에서 최대한의 캐파를 이렇게 뽑아내면은 광고 대행사는 돈을 잘 벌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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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보면 광고 대행사도 중간에서 되게 힘든 입장에
음. 힘들죠. 대행사 입장에서도 또 너무 영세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면 이게 일 인당 그 맡은 광고주가 많기 때문에 연락도 많이 받아야 되고 광고 세팅도 여러 개 해야 되니까 사실 힘들죠. 네, 그리고
거의 뭐 극한 직업이네요.
네, 그 짓을 육 년 했습니다.
아, 육 년 하셨어요?
힘듭니다.
육 년이나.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마크업 개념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매체에서는 광고 대행사에게 정해진 수수료를 주지 않는 매체도 있어요.
음. 음. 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
네네.
근데 그거는 어쨌든 일을 했으니까 수수료를 챙겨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는 예를 들면 광고주가 백만 원의 광고비를 냈으면 팔십만 원 정도만 이제 실제로 광고비를 소진하는 거죠.
네. 음.
나머지 이십만 원 정도는 수수료를 챙겨가는 거고.
그렇죠.
네.
아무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그런 부분을 아셔야 이 광고 대행사랑 연락을 하실 때 좀 이 수익 구조를 아셔야 이제, 이제 사기를 안 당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사기라기보다는 뭐 이제 올바르게 돈을 쓸 수 있다 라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광고 대행사에서도 육 년 동안 몸담은 예, 분으로서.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광고 기획사들이 그렇게 수익 구조를 갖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를 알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광고 기획사와 결국에는 잘 소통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 소통을 잘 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일단 첫 번째로 모르는 티를 너무 내시면 안 돼요.
<laughs> 아는 척.
네. 아는 척도 하시면 안 돼요.
아,
왜냐면 광고 대행사에 계신 분들은 광고주가 아는 척 하는지 아니면 모르는, 진짜 몰라서 그러는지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간을 지키셔야 되는데, 이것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이 정도로 계속 물어보시면 광고 대행사 입장에서도 아, 정말 이 광고주가 관심이 많구나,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럼 좀 더 신경을 써드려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연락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결국에는 아는 척보다는 많은 관심.
네. 네.
예, 이렇게 키워드도 만들어서 좀 보내줘 보고, 그리고 내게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뭐 요번 달에는 뭐 몇 개 정도 나가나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뭐 예, 그렇게 계속 예, 물어보고.
네, 네. 그런 것들. 네. 기분 상하지 않을 정도의 질문들을 많이 하면 좋죠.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만약에 광고를 대행하시는 분이면 전화를 해가지고 어, 요번 주에는 뭐 저희 바이럴이 뭐 몇 개 정도 나갈 것 같나요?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나요?
그런, 그런 질문 되게 좋죠.
아, 요즘에 이렇게 하면은 옛날 사람인가요? 근데 저희 거 보시는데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러면은 광고 기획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면 그래도 최소한의 비용을 효율적으로 좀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조금 더 신경을 써준다. 인, 인 거죠.
아, 조금 더 아무래도 전화가 오니까 신경 쓰이게 하는 거네요, 결국엔.
네. 네. 아, 맞아요. 네. 약간 밀당하는 거죠.
예.
네.
아, 요. 근데 막 사진도 보내달라고 얘기를 하는 광고 기획사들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 광고 대행사가 보통 서울에 되게 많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음식점이나 뷰티 창업하시는 분들은 지방에 또 있는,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근데, 근데 광고 대행사가 직접 가서 촬영을 할 수는 없죠.
아,
그런 경우는 이제 매장 사진을 보내달라. 왜냐면 이제 홈페이지에도 올릴 게 많고 뭐 지도 등록하는 거에도 올릴 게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있죠.
예. 음, 음. 그러면은 사진을 좀 잘 찍어야 되는 뭐 그런 것들?
그렇죠.
매일매일 사진 찍는 게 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엄청 힘들죠. 그게 의외로. 왜냐면 공간이 한정돼 있는데 사진은 막 많게는 뭐 오십 장, 막 백 장 이렇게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예를 들어서 라면 가게면 라면은 한 대여섯 개인데 라면 사진을 백 개를 달라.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이게 꼼수인데 꼼수를 알려드려도 되나요?
예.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사진을 비슷한 사진을 여러 장 찍으세요. 그냥 뭐 예를 들면 이 컵을 찍, 찍는다 하면은 이 각도에서도 찍고 이 각도에서 찍고 여러 각도로 찍으세요.
예. 예.
그리고 그래도 부족하시면 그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만 이제 선명도라든지 수정해가지고 다른 사진처럼 내보낼 수가 있어요. 블로그 작업 같은 거 하실 때.
휴대폰 어플로도 이렇게 다양하게 찍어도 되겠네요, 그럼.
그렇죠. 네.
음, 요즘에는.
그러니까 주로 사진을 많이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가 블로그 작업할 때 그때 이제 한 블로그에 적어도 한 다섯 개, 뭐 많게는 열다섯 개 정도 사진이 필요하니까 사진을 많이 달라고 하실 거예요.
네. 음. 그러신 분도 있어요. 광고 대행사에 맡겼는데 블로그 보니까 내 가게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진이 올라와 있고,
네. 그게 다 장수를 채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걸 넣은 거죠.
예. 아, 블로그 작업을 하려면 이제 필요한, 예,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 거구나.
네. 네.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광고 대행사랑 계속 이제 일을 했어요.
네.
그래서 내가 한 삼 개월 정도를 했는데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그게 광고 대행사 때문일까요? 아니면 내가 잘해서일까요? 그거를 사장님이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도 좀 헷갈릴 것 같아요.
네. 사실 삼 개월 동안 이 재방문을 어느 정도 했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일단 광고 대행사가 해주는 일은 일단 신규 방문인 거고, 만약에 재방문, 뭐 세 번째 방문까지 이루어진다면 그건 업주분께서 잘 하신 거죠.
음, 음, 결국에는 그 단골들을 많이 확보를 했냐 안 했냐, 그럼 그 기준에서 놓고 봤을 때 이제 단골들이 좀 많이 쌓이고, 어, 자주 보는 얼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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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얼굴들이 이제 점차 늘어가면은 이제 광고의 효과보다는 내가 더 잘해서 아, 고객 관리가 잘 됐구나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겠네요.
네. 네. 고객 관리를 하는 거죠, 이제. 네.
그럼 이제 업주님들이 단순히 얼굴만 보고는 이분이 재방문이다 아니다라고 많은 손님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헷갈리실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네. 열 번을 방문하면 일 회를 뭐 무료로 준다든지, 또는 뭐 회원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포인트 적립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영업자분들은 재방문을 유도를 하고 고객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숍 가면 이렇게 누르는 거 그거 얘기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핸드폰 번호 딱 누르고 하는 거.
아, 아, 그런 것들로 보면은 이제 제 입장에서는 뭐 열 잔 먹으면 한 잔 뭐 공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좋은 건데, 결국에 업주분들은 저 사람이 여기에 이제 몇 번 왔는지 그리고 어느 기간 동안 어떻게 왔는지를 다 파악을 할 수 있게끔 결국에는 시스템을 마련해 주는 거네요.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광고를 잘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장사를 잘하고 있는 건지를 좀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기는 하겠네요.
네. 그쵸. 네.
아, 소상공인분들 참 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분야만 최선을 다해서 장인이 되면 누군가는 알아주고 잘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마케팅을 또 잘 해야 되고 나라는 상품을 또 잘 팔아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은 숙제로 남아있네요.
네, 맞습니다.
육 년 계셨잖아요.
네.
일 화의 그분은 처음에 계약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초반에는 광고대행사에서 연락이 잘 왔다고 합니다. 근데 두 달, 세 달, 네 달 지나니까 전화도 안 받고 뭐 연락도 안 되고 가끔 전화 받는데 뭐 작업한다고는 하고 근데 그건 뭐죠?
네. 그냥 강도들인데. <laughs> 이게 저는 육 년간 일을 했지만 저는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아,
정직하게 돈을 벌었고 그런 광고 대행사들 때문에 사실 이 광고 대행사가 안 좋은 인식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전화 안 받는 게 귀찮아서 안 받는 건가요?
너무 전화가 많이 와서 스트레스 받아서 안 받는 걸 수도 있고, 이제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이게 돈을 많이 쓰는 광고주 전화는 잘 받습니다.
아, 그러면 잔챙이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광고 대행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아, 자꾸 밖으로 뺏기는 것 같아요. 앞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 광고 대행사라는 이미지가 안 좋게 비춰질 수 있는데 저 밥그릇이거든요. 네. 육 년간 일하면서 안 좋은 회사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업주분들께서 광고 대행사랑 잘 소통을 하시면 충분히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계속 나오실 거죠? <laughs> 우리 소상공인분들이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자세로 광고 대행사와 함께 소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차대리님이 계속 이런저런 이룬에 나와서 좋은 말씀 해주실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